꿈드림 프로젝트 특별편 도성훈 교육감을 만나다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저희 가정고등학교가 꿈드림 프로젝트를 마무리하며 교육감님과 인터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저희 학생들이 교육감님께 궁금한 질문을 몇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 인천시 학생들을 위해서 편하게 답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먼저 교육감님께서는 인천에서 학창시절을 보내셨다고 들었습니다. 인천 부평남초, 부평동중, 부평고를 졸업하셨다고 알고 있는데요. 저희도 인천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생으로서 당시 교육감님은 어떤 학생이었는지 궁금합니다. 인천에서 보낸 학창시절이 현재 교육 철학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도 함께 듣고 싶습니다.
제가 태어난 곳은 천안 목천 독립기념관 있는 곳이에요. 11살 때 부평으로 이사를 와서 부평 남초, 부평 동중, 또 부평고등학교 이렇게 학창시절을 부평에서 온통 다 보내게 됐는데요. 하여튼 중학교 때 열심히 해서 부평고등학교를 들어가게 됐는데, 부평고등학교는 가자마자 그냥 일일고사도 있고 월요고사도 있고 월말고사도 있고 모의고사도 있고 또 어떤 중간고사, 기말고사, 하여튼 온통 시험 천지였습니다. 꿈을 적어내라 그러면은 적을 게 마땅치 않아서 회사원, 이렇게 적었던 것으로 이렇게 기억이 나는데, 대학 들어갈 때는 좀 법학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그쪽을 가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국어국문학과를 들어가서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진로 문제로 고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교육감님께서는 인생의 선배로서 이러한 고민을 안고 있는 학생들에게 어떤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진로 선택에 있어 중요한 가치나 학생들이 명심해야 할 부분에 대해 교육감님의 경험과 통찰을 바탕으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전부 법조인 아니면은 사장, 이런 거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었던 그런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잘 몰랐지만은 하여튼 지금 쭉 살다 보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일, 잘하는 일 찾아서 하는 것이 가장 좋다. 또 그것도 변한다.
억지로 강요해서 갖는 그런 생각보다는 다양한 것들을 경험하고 또 책도 많이 읽고 또 사람들도 이렇게 많이 만나서 이야기도 듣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고, 또 동아리 활동 같은 것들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학업 스트레스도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풀 수도 있고, 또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더 전문성을 갖거나 더 좋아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경험을 좀 많이 해봤으면 좋겠다. 그런 것을 좀 권하고 싶어요.
교육청에서 학생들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교육감님께서 특별히 학생들에게 이것만은 꼭 참여하길 바라는 프로그램이 있을까요? 학생들의 성장과 진로 탐색에 도움될 만한 프로그램 3가지만 추천해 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읽어스 들어보셨죠? 네. 저는 읽어스를 자기 루틴, 그러니까 습관으로 체화, 몸에 배게 했으면 좋겠다. 이게 제일 첫 번째인데요. 읽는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는 책만 읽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도 읽고 자연도 읽고 AI도 읽고 결국 세상을 읽는 힘을 기르는 것이 이제 읽기다. 왜냐하면 이제는 인간과 자연과 AI가 공존 협력하면서 살아야 되는 그런 세상으로 변했기 때문에 세상 읽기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걷기는 두 발로 몸의 균형을 잡고 걷는 것이고 또 체력을 증진시키는 그런 수단이기도 한데, 걷기는 또 사유의 힘을 기르는 아주 중요한 도구적 성격을 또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 생각, 인간다움, 나다움 이런 것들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걷는 것이 좋다. 또 쓰기는 이제 자기가 보고 듣고 느낀 것, 또 오감으로 느낀 것들을 글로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뭐 영화로서 표현하기도 하고 다양한 표현 방식 전체를 이제 쓰기라고 이렇게 보는데, 이 쓰기를 통해서 공감과 연대의 힘을 기를 수 있다. 인간이 더 인간다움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우리가 찾아야 된다. 그래서 이제 읽기, 걷기, 쓰기를 통합해서 읽어스라고 하는 새로운 교육 이론을 만들었고요. 그 읽어스의 정의는 즐겁게 읽고 온전하게 경험해 주도적으로 참여하는 교육, 이렇게 정의를 했고, 그리고 인천 바로 알기를 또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는데, 내가 살고 있는 인천이 어떤 곳인가, 그리고 공항과 항만을 가지고 있고 168개의 섬과 바다를 가지고 있는 우리 인천의 역사를 알고 인천의 역사를 아는 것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역사를 알고 그래서 지역의 인재이면서 세계적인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기에는 바로 인천 바로 알기 프로그램이 좋다, 이거고요. 그 다음에 그 세계로 배움학교는 말대로 내가 살아가면서 세상을 바꿔야 되겠다, 더 좋은 세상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세상을 알아야 세상을 바꾸지 않느냐. 그래서 다른 세상을 우리가 나아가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그런 학교인데, 국제 아카데미를 만들어서 북극도 방문하게 되고 UN 사이드 포럼에 학생들이 참여하기도 하고, 또 이번에는 이제 항공우주 아카데미를 만들어서 이제 나사에도 우리 학생들이 갈 수 있도록 프로그램이 지금 준비되어 있고, 그런 방식으로 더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추천드리고 싶어요.
2018년부터 교육감으로서 인천 교육을 이끌어 오시며 많은 변화를 이뤄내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개선해야 할 부분들이 남아있을 것 같은데 앞으로 교육감님께서 생각하시는 인천 교육의 올바른 방향은 무엇인가요? 특히 학생들의 미래를 위해 중점을 두고 계신 핵심 목표나 계획이 있다면 듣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우리 학생 성공 시대를 위해서 2년 동안 열심히 되게 다양한 사업들을 펼쳐왔는데요. 이제 앞으로의 2년은 학교를 삶으로 또 일상을 배움으로라고 하는 그런 슬로건을 가지고 또 학생 성공 시대의 폭과 깊이를 더하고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갈수록 더 넓고 깊은 사람으로 성장해 갈 수 있다. 그래야 불확실성 시대에 적응하면서 자기 삶을 더 가치 있고 의미 있게 그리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마련될 것이다. 그래서 미래교육에 대한 핵심적인 부분을 앞으로 2년 동안 더 깊이 있게 우리 아이들이 다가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일들을 할 생각입니다.
교육감님, 오늘 말씀 정말 감사했습니다. 교육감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인천시 학생이지만 우리 인천교육청에서 이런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어 제가 좋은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았습니다.
교육감님, 마지막으로 저희 인천 학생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인천 학생 여러분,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하면서 가치 있고 행복한 삶을 살기를 바라는 것이 저의 소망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는 아주 귀한 존재들입니다. 꽃이 흔들리면서 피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흔들릴 때가 있지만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면서 여러분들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루틴, 습관을 어떻게 가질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한 깊은 생각을 좀 해보시고 일거수를 자기 습관으로 가질 수 있도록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